우와! 십사억? 십사억? 뭐 미쳤는데? 자, 정리한 걸 봅시다. 정리한 거를 지금 보면은 퀀시의 경우에는 일단 풀 중첩까지 이 점 오 초가 채 안 걸려요. 처음에 쌓을 때가 이런 거지 뭐 전투하다 보면은 이 초도 안 걸리는 것 같고, 그래서 굳이 장탄에 막 목맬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해요. 워낙에 재장전이 빠르다 보니까 그냥 장탄 있으면 좋다? 있으면 좋다고. 그리고 제가 직접 써보고 느낀 게 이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우코 넷, 공증 넷, 명중 이, 장탄 이. 순서는 요 순서대로 써보니까 자체 명중이 높아가지고 명중 추가로 십 퍼센트 넘는 거 두 개 가져가면은 더 좋고, 장탄의 경우엔 두 개면 충분할 것 같고, 그 외에는 당연히 딜 옵션 챙기는 게 좋고, 스킬작 같은 경우에는 어 얘는 딜러기, 주력 딜러기 때문에 칠칠칠. 자, 무리해서 칠칠칠. 근데 나는 얘를 종규를 내고 싶, <laughs> 내고 싶다 그러면 십 십 십 가셔도 됩니다. 저는 지금 다 십 렙을 찍어줬어요. 해보니까 충분히 좋다는 판단이 나와서 올 십 렙을 찍어줬습니다. 큐브는 당연하지만 재장전 큐브 껴줘야 되고요. 이건 뭐 당연하죠. 그 중첩을 내가 한번 봤는데 일, 이 단계 중첩은 이제 크라운이나 푸바랑 붙여가면은 뭐 사라질 일이 없습니다. 공격을 못하는 경우가 아니면은 뭐 사라져도 한 이 초면은 다 쌓이기도 하고. 근데 삼 단계는 아 이게 좀 사격장에서 해봤을 땐 사라지긴 하더라고요. 특히 재장전 들어가고 먹으면은 삼 단계는 풀리더라. 음. 그래서 실전에서 삼 단계 어차피 무한 유지는 많이 힘들 것 같거든요. 일단, 일단 버프 유지 자체가. 그래서 무리해서, 예, 무리해서 크, 크라운 푸바 둘 다 붙여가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둘 중 하나만. 그리고 이거 자법 있잖아요. 명중률 자버프가 있는데 이것만으로는 엄청 큰 체감이 들진 않았어요. 이것만으로는. 그래서 유의미하려면은 명중 조합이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오버로드에 추가 명중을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내가 다 해봤는데 명중 버프 주는 캐릭터가 같이 있거나 아니면 오버로드 옵션에 명중이 있거나 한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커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오버에 명중 있는 게 좋죠.
그리고 버프가 아까도 말한 건데 엄청 빨리 쌓이기 때문에 굳이 크라운이나 푸바, 네, 둘 다 안 붙여도 될 것 같습니다. 둘 중 하나만. 그리고 여기 클루드는 퀀시다. 이 딜 비교해봤을 때 저는 이렇게 느끼긴 했어요. 왜냐면은 내가 맨 처음에 쳤을 때 퀀시랑 클루드랑 비슷했어요. 옵션이. 서로 옵션이 비슷했을 때는 쳐보니까 어 둘이 딜량이 똑같아요. 그냥 거의 똑같아. 근데 지금 퀀시를 투자해주고 나니까 딜량이 좀 많이 벌어지긴 했어요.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퀀시 십팔억 나오는데 클루드 십삼억 나오고 막 십팔억, 십일억 이렇게 좀 차이가 벌어졌죠. 근데 이게 처음에는 이렇지 않았다는 거. 처음에는 퀀시랑 클루드랑 둘이 딜이 똑같았다. 그래서 퀀시가 좋냐 클루드가 좋냐 그냥 둘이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더 옵션 잘 준 쪽이 좋다. 그리고 막 흑련이랑 비교해봤잖아요. 나오기 전에도 비교해보고 지금 나오고 나서도 비교해봤는데 종합적인 측면으로는 네, 영 점 구 흑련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거거든요. 이게 투자해주고 스킬 십 렙 찍어주고 한 건데 퀀시가 구억, 흑련이 십억이 나왔습니다. 진짜 거의 영 점 구 흑련 정도 된다. 실제로 앨리스 안 붙였을 때가 이 정도고 앨리스를 붙이면 이렇게 벌어집니다. 영 점 칠오까지 벌어져요. 그래도 흑련 붙이는 앨리스에 영 점 칠오면은 되게 센 거거든요. 보통은 영 점 오, 영 점 육 이렇게 <laughs> 나오기 때문에 딜러들이 이것도 굉장히 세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당연한 거지만 이거는 우코가 아닌 데서 한 거고 퀀시가 우코인 데서 하면은 네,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퀀시 십육억, 흑영 십억, 어, 뭐 십팔억 이렇게 <laughs> 나오기 때문에 야, 우코인 놈이 짱이다. 그래서 뽑아 마라. 순행계의 모더인 클루드랑 비벼요. 동스펙이라면. 그래서 이번 솔레 인삼프로를 노리신다면은 뽑기를 권장드립니다. 아, 이게 뽑고 투자하고 써보니까 와, 이거 딜이 뭐 말이 안 나와요. 보시면 알겠지만 십팔억이 나오거든요. 지금 일군 조합으로 십팔억. 흑련이 본인 제 기준으로 본인 우코인데서 이십일억 정도가 나와요. 말 그대로 지금 순행계의 모더가 아니야. 순행계 흑련이야 거의. <laughs> 그 정도로 보시면 돼서, 예, 본인이 좀 여유가 있거나 이번에 솔레 인삼프로를 노리신다면 꼭 뽑아서 투자해 주시기 바랍니다.
한 달 되면은 신데렐라 나올 텐데 그 전에 이거 뭐 좀 사람들 재화 좀 털어내려고 하는 건지, 뭐 저도 거기에 넘어가서 확 줄어들었죠. 어, 전에 막 십만 개 모으고 그랬었는데 지금 벌써 이렇게 줄어들었는데, 뭐 아무튼 저는 뽑아 가시길 권장드립니다. 예. 그래도 너무 목매지 말자. 왜냐? 얘는 통상이니까. 어, 나중에 넣으면 되니까요.